안녕하세요. 평창 오여사입니다. 아, 오늘은 정원 잔디 정리를 해주려고 해요. 우선 잔디를 좀 깎아주고 나서 잔디에 난 이끼하고 잡초들도 제거해주고요. 그리고 겉으로 뻗어나온 뿌리 줄기들도 위에 흙을 좀 덮어주려고 합니다. 잔디는 자주 깎아줘야 통풍이 잘 돼서 잔디가 뿌리도 튼튼하게 잘 자라고 밀도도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잔디 깎기는 너무 아침 일찍 이슬이 있을 때나 비 온 후에 잔디가 젖어 있을 때 깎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해요. 이 잔디깎기는 풀받이 통이 있어서 좋아요. 풀받이 통이 없으니까 깎여진 잔디 처리하는 게 꽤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저는 이 깎은 풀들은 뒤뜰 텃밭 고랑에다가 뿌려줘요. 그러면은 풀도 좀 덜 나고 거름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 잔디깎기는 보쉬에서 나온 전기 잔디깎기인데요. 전선이 조금 불편하긴 한데 잔디가 잘 깎이고 또 가벼워서 여자들도 힘들이지 않고 작업하기에 좋아요. 잔디깎기는 작동을 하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모터 과열 방지로 어, 멈춰서요. 그러면 한 오 분 정도 기다려줬다가 또 하게 됩니다. 잔디깎기로 깎기가 나쁜 곳은 이렇게 전정가위로 깎아주면 편해요.
매트 옆에도 전정가위로 깔끔하게 잘라줍니다. 잔디는 새 줄기가 옆으로 뻗어나오면서 뿌리를 내리고 번식을 하게 되는데요. 지금 이 잔디는 줄기가 서로 엉켜서 제대로 뿌리를 못 내리고 죽었어요. 이런 죽은 줄기는 잘라서 제거를 하고 위에 흙을 덮어줘야 돼요. 그래야 속에서 새 뿌리가 뻗어나와요. 뒷마당은 죽은 잔디가 많아서 전부 죽은 줄기 제거하고 흙 뿌리고 손질하려면 며칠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앞들도 잔디 상태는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은데요. 그래도 이렇게 잔디를 깎고 나니까 정원이 조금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.